우와, 나, <laughs> 나는 밑밥도 없이 내 혼자 그냥 잡았어요. 어, 원킬러에? 아, 잡았다! 와. 조금 더 크면 좋겠다. 맞지? 아니, 근데 진짜 뱅에돔 많아요. 뭐 밑밥 안 뿌려도 나오고, 아니, 잡히고. 재밌네. <laughs>
어제 오후부터 밤 늦게까지 너무 비가 많이 와서 그렇게 가슴을 졸이게 하더니 너무 이쁜 아침이 됐습니다. 와, 오늘 진짜 너무 화창해요.
Feel the love, it's yours and mine. Enjoy the moment, take it slow. Let it lift you, let it flow. Sun is high, the sky is blue. Laughing voices, me and you. Every heartbeat sings a song. Right here, right now, where we belong. Enjoy the moment, let it shine. Feel the love, it's yours and mine.
아, 여기가 한산도 번화가 같은데 보건지소도 저 앞에 있었고 식당들도 있고요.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 반갑게. 아, 여기서 장 보고 하면 되겠다. 여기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고요. 요 바닷가에 나가보니까 저는 이거 소방배 처음 봤어요. 너무 이쁜 것 같다. 몽돌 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여기 한산도에 와서 가보아야 될 곳이 몽돌 해수욕장 하고요. 제승당인데 아침에 지금 왔습니다. 아, 저 윗길도 뭐가 있나 보다. 짠. 우와. 아, 몽돌 해수욕장 너무 오래간만에 와본다. 몽돌로 된대. 이렇게 생겼구나. 추봉도 몽돌 해수욕장입니다. 아니, 마음 같아선 놀고 싶은데 아무도 없으니까 뭐 여기서. 아니 진짜 여기 관리를 너무 잘한 것 같아. 너무 깨끗해요 해수욕장이. 어 진짜 너무 깨끗하다. 엄마 몽돌이 좋잖아요, 모래보다는. 그러니까 놀기에 너무 좋은데. 근데 아유, 딸내미가 어릴 때는 따라와서 이런 데도 가고 했었는데 이제 따라올 생각조차 안 하고. 그래서 우리 둘이 우리 둘이 이렇게 다니고 있는데 그 시절이 좀 아쉬워요. 와, 저기요, 여기 여기 좋다. 아, 의자 들고 왔어. 여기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늘지고 너무 예쁜데? 좋은데? 아, 여기도 바다 낚시 되는 거 아이가? 아, 시원하고 좋다, 여기. 저기요. 엄마 광고들 난리 났다, 내가 와서. <laughs> 피난하고 있다. 와, 예쁘다. 너무 좋아요. 엄마의 광고들. <laughs> 야, 내가 밟겠다, 너희들. 아! <laughs> 야, 아니, 여기를 다 올라오고 있어. 내가 뛰니까, 엄마. <laughs> 보고, 와, 크다. 예쁜데. <laughs> 보고도 잡았다, 여기서. 와. 그대 나를 위해 웃음을 보여도 허탈한 표정 감출 순 없어. 힘없이 뒤돌아서는 그대의 모습을 흐린 눈으로 바라만 보네. 나는 알고 있어요, 우리의 사랑이 이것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서로가 원한다 해도 영원할 순 없어요. 저 흘러가는 시간 앞에서는 거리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 줘요. 배 시간이 조금 남아서 다시 이 곡룡포 방파제를 찾아왔습니다. 우리 정조사님이 큰 대물을 하나 <laughs> 잡고 싶어서 다시 가자고 해서 왔어요. 지금 몇 마리 잡아놨는데 아직 성에 안 차나 봐요. 큰 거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올챙이가 너무 많은데.
잔챙이가 너무 많아? 어제 비가 많이 와갖고 그 영향도 있나? 어쨌든 갈 때까지 아자 화이팅!
좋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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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말로 좋구나 좋아.
와우. <laughs> 오늘 뭐 하여튼 날, 날 잡았다 오늘.
사진, 자기가 사진 찍으려고.
날 잡았어. 아. 잡았다 잡. 어머 큰데? 어 크다. 와이고야. 오늘 막 오늘 정조사님 날 잡았다.
사장님, 사진 좀 찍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아들한테 한번 보여주게.
넣자마자 <laughs> 왕뱅이돔이다. 와, 어 크다 정이야, 그지? 우와 큰데? 아 우리 진짜 뱅이돔 먹었어야 되는데 아깝네. 어, 먹었어야 돼 어제. 잡았어. 큰 게 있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 안 보이는데? <laughs> 제대로. <laughs> 됐어. 이제 점점 능숙해져야 되는데 한 마리 짝짝짝 이러면서 맞지? 이게 좀 이게 뭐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건데. <laughs> 아 제가 약간 약간 똥손에 허당기가 많아서요. 그리고 막 되게 꼼꼼하고 차분한 성격이 아니라서 급하고 낚시랑 좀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재밌으니까 열심히 해봐야지. 내려간다. 아, 빨로 뜬 것 같다. 맞지? 아, 귀여워. 에이, 마음에 든다. 저거 봐. 갈색의 점박이, 검은 점박이 있는 애. 뭐지? 야무지게 딱 해서 그래서 수갑을 보냈어요. 엉킨다고. 하나, 둘, 셋. 어디 갔다? 아, 아까 더 많이 잘 던졌는데. 막 모여든다, 조그만 고기들이. 난리다, 밑에. 다 보인다. 어, 난리다. 너희들이 다 먹으니까 뱅에돔이 안 잡히잖아. 미끼를 좀 크게 했어. 그런 거 같은데, 미끼를 작게 하니까 조그만 <laughs> 먼저 먹었고. 잡았다. 아, 잡았, 놓쳐서. 아, 맞아서. 아, 분명히 물었는데. 아, 아까워. 이런. 아씨, 아까운데. 지금 몇 시죠? 아, 한 시 반이라고. 나는 마지막 한 번. 그러게. 왜 안 될까? 아, 아까 찍어서, 작은 거 잡았을 때. 꼭 결정타가 있을 때는 뭐, 못 찍고, 우리. 어? 우리 저기, 정조사님 큰 거 잡을 때도 못 찍고, 잡아놓은 거, 어, 버려보고, 내가 찍기도 전에. <laughs> 이러고 유튜브 되겠다, 지금. 들어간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엄마, 빠진 거 아니야? 아! <laughs> 아! 아, 진짜. 아. 이거, 너무하네. 좀 보여드리려 했는데, 잡는 거. 저, 근데 잡았어요, 어쨌든. 이거 코앞에서 떨어졌어. <laughs> 엄마, 코앞에 떨어졌어. 가? 재밌다, 근데. 잘 잡히니까. 자기야. 몇 시야? 뭐, 넘었어요? 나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할래요. 쑥 내려갈 때, 딱 잡으려고 할 때 그때가 제일 재밌네. 잡아야지 딱 마음 먹었을 때. 올려야지 마음 먹었을 때가 제일 좋아.
어, 배를 타기 전에 여기 유명한 한산도 제승당에 왔습니다. 이쪽으로 계속 가면 제승당이 나오는데, 어, 여기 매표소 직원께 여쭤보니까 제승당이 왕복으로 해서 구경하고 나오면 사십 분 정도, 사십 분 정도 걸린대요. 어쨌든 한산도에서, 한산도에 오면 꼭 가봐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구경하고 배 타겠습니다. 한적하니, 아이고 시원하다. 바람이 너무.
너무 깨끗하게 되어 있다, 여기도. 어쨌든 사적지니까. 아, 들어가서 이순신 장군님의 혼을 만날 수 있나? <laughs> 이제, 이제 이순신 장군님의 넋을 기리면서 잠깐 동안 묵념을 하고 와야 되겠다. <laughs> 우리 위대한 조상님이시니까. 여기 제승당에 들어오면 이렇게 조그만 해변도 있습니다. 아, 운치 있고 조용하고 이쁩니다. 제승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안에 전경은 이래요. 아, 뭔가 근데 정숙해지고 마음이 경건해지네. 경건해지네요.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하던
제승당 안에 충무사입니다.
어디서 일성호가는 남의 애를 끌라니.
여기 계시네요. 아, 잠시 묵념을 했는데 왜 울컥했을까요? 음, 안 계셨었으면 이 나라가 지금까지 이렇게 건재하고 있을까요? 그죠? 아, 마음이 되게 경건해집니다. 안녕, 한산도. 또 오고 싶은 한산도 다음에 보자. 안녕.
한산도에서 통영에 나와서 늦은 점심 먹습니다. 여기 맛집은 통영 회운정이에요. 아이고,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나를 잊지 말아요. 다시 돌아올 거야.